세계 삼 대 도시, 누구나 취향껏 즐길 수 있는 일본 최대 도시이자 수도 도쿄. 가족여행하기 좋은 호텔 탑쓰리를 추천해드릴게요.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. 베이사이드역 도보 육 분, 디즈니랜드 바로 옆에 위치하여 이동시간 절약, 대형 욕조가 있으며 후지산이 보이는 아름다운 전망을 갖춘 넓은 객실, 로비에 편의점과 디즈니 기념품샵이 있으며 호텔 공항까지 셔틀 운행의 가성비 호텔로 추천. 디즈니랜드, 디즈니시 등 유명 관광지의 접근성이 좋은 위치, 마이하마역까지 셔틀을 운영해 도쿄 시내 관광 편리, 연식이 있지만 깨끗하고 전망이 좋은 객실, 유료 야외 수영장 장비, 스파, 레스토랑, 정원 등 시설을 갖춰 가족여행에 적합한 호텔. 베이사이드역 도보 사 분, 디즈니 리조트 라인을 통해 디즈니랜드, 디즈니시 방문 편리, 베이사이드 지하철역까지 셔틀버스 운영, 고급스럽고 깨끗한 오 성급 호텔, 바다 전망이 있는 객실, 뛰어난 위치와 서비스로 호평받는 가성비 호텔로 추천. 최저가 링크는 본문 더보기에 있습니다.